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향기는 사람의 생각과 느낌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아침에 빵집을 지나가다가 갓 구운 빵 향기를 맡게 되면 사람은 거기에 발걸음이 붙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돌아서서 빵집에 들어가서 빵을 사 먹게 되어 있습니다. 이를 이용한 것이 향기 마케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향기를 통해서, 좋은 향기들을 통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제품을 구매하게 하는 것, 그것을 가리켜서 향기 마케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게겐과 페테르라고 하는 사람은 레스토랑에서 좋은 냄새가 났을 때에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가라고 하는 것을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한 식당에 아무 향기가 없을 때와 라벤더 향기를 추가하고 그 다음에 레몬 향기를 추가했을 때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는가, 그것들을 실험해 보게 되었는데요. 아무런 향이 없을 때는 식당의 사람들이 91분 동안 머물면서 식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소비한 양은 3만 원 정도였습니다. 그 후에 라벤더 향을 추가했을 때에는 89분간 식당에 머무르면서 식사를 했고 소비의 양은 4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레몬 향을 추가했을 때 그 레몬 향을 맡은 사람은 105분 동안 식당에 머무르면서 식사를 진행했고 그들이 소비한 양은 5만 원이었습니다. 향기에 따라서 소비와 그리고 머무는 시간이 전혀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향기를 통해서 많은 것들이 변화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된 것입니다. 또한 향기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판단력과 너무나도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린 시절에 내가 좋아하는 그런 향기가 있어요. 그 향을 맡았을 때 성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향기가 날 때마다 그 제품이 어떠하냐 그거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거는 무조건 좋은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그것을 구매한다라는 거예요. 왜냐? 어렸을 때 좋은 향기를 맡았던 그 기억으로 인해서 성인이 돼서도 그 제품은 다 좋은 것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반대로 어린 시절에 불쾌감을 주었던 그 향기는 성인이 돼서도 정말 그 제품이 좋은 제품이라 할지라도 불쾌감으로 인하여 저 제품은 나쁜 제품이야 라고 치부해버리고 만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처럼 향기는 삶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향기가 늘 공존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좋은 향기와 나쁜 향기가 늘 공존하고 있어요. 어느 날 하루는 정말 좋은 향기로 인해서 기쁨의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러다가도 느닷없이 코를 찌르는 듯한 그 불쾌감의 향기로 인해서 냄새로 인하여 하루를 망치는 그러한 경우들도 있습니다. 저희 교회는 조금 시골스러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봄이 되면 이 주변에 아카시아 꽃들이 쫙 펴요. 그리고 봄철이 되면 주변에 또 밭이 많습니다. 밭이 많다 보니까 거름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거름을 주는데 그 거름 냄새는 아카시아 꽃처럼 향긋한 것이 아니라 그리 좋지는 않습니다. 이 두 가지가 늘 공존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봄철이 되면 이 아카시아 꽃으로 말미암아 그 거름 냄새가 나지 않아요. 왜 나지 않을까요? 아카시아 꽃 향기가 더 진하게 풍겨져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교회 오는 길이 참 기분이 좋습니다. 참 기분이 좋아요. 진한 그 아카시아 꽃 향기가 내 마음 가운데 안정감을 주기도 하고요. 또 기쁨을 주기도 하고 즐거움을 가져다 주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15절 말씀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하나님이 나를 가리켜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너희들은 그리스도의 향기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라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향기가 되어야 하는가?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도 이 향기는 공존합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있는 반면에 또한 악취를 풍기는 그러한 향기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누군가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누군가는 악취를 풍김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듭니다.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 당하는 그러한 일들을 행하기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16절 말씀 가운데 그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성도지만 어떠한 성도는 사망에 이르는 냄새를 풍기고 또 어떠한 성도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서 생명에 이르게 하는 향기를 풍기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요즘처럼 좋은 소식이 없고 좋은 향기가 없는 날들 가운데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겨 성탄의 기쁨을 전해주고 참 소망과 참 기쁨을 전해주는 향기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탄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이 좋은 향기가 더욱더 진하고 그윽할 수 있도록 세상 속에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내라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사명받은 자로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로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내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진하게 풍기기 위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 첫 번째, 그리스도의 진한 향기를 풍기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사로잡힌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사로잡힌 자가 될 때에 그리스도의 진한 향기를 풍기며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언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그의 입에서 그 말들이 튀어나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세상을 생각하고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은 어떠한 이야기를 할까요? 세상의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세상 속에서 그가 풍길 수 있는 것은 세상의 냄새밖에 풍기지 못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왜? 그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의 반면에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는 사람은 하나님을 그의 삶에서 이야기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셨던 그 그리스도의 향기를 이 세상 가운데 풍기며 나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17절 말씀 가운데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않고 순전함으로 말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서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며 삶을 살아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온전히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낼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사로잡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사로잡히다 보니까 그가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이 땅 가운데 풍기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로잡혔다고 하는 것이 뭐죠? 정복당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정복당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정복당함으로 말미암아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과 나의 언어가 어떻게 하나님의 언어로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뀌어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정복당했기 때문에 내가 악취를 풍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이 땅 가운데 풍기며 나갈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그 인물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을 잡아서 그들을 고문하고 그들에게 고통을 주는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복음을 전하는 자로 바뀌었어요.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을 만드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들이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게 하는 그러한 인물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180도 달라졌을까요? 이 바울이 180도 달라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 사로잡혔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앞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그의 삶이 누군가를 잡아 죽이는 자가 아니라 누군가를 고통 주는 자가 아니라 살리는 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3장 12절 말씀 가운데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누구에게 잡혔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 잡혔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잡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달려가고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는 곳곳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면서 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사로잡혔을 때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사로잡히십시오. 하나님 앞에 사로잡히십시오. 그래야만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뜻을 쫓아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게 될 줄 믿습니다. 제가 2주 전에 영상 예배를 위해서 말씀을 녹화했습니다. 영상을 녹화하다 보니까 자꾸 혀가 꼬이는 거예요. 혀가 꼬여서 중간중간에 말실수를 하게 되고 중간에 끊기는 그런 일들이 발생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날따라 영상에 많은 문제들이 있어서 편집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늦은 밤까지 영상을 편집하고 난 다음에 인터넷에 올려놨어요. 그리고 다음날 주일날이 되어서 정상적으로 현장 예배를 다 드렸습니다. 그리고 모든 예배를 마치고 집에 돌아갔어요. 집에 돌아갔더니 제 아내가 그 영상을 올려놓았던 그 영상을 이렇게 시청하는 겁니다. 말씀을 들으면 다시 한번 들으면서 모니터링을 한번 하는 거예요. 모니터링을 하다가 다급한 목소리를 저를 찾습니다. 아, 왜 무슨 일 있냐? 왜 그러냐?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영상 편집해서 올리신 거 보셨습니까? 라고 물어요. 아, 나 시간이 없어서 못 봤다. 뭐 검수하면서 이렇게 하긴 했는데 저 끝까지는 다 못 봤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제 아내가 마지막 부분에 당신이 실수한 게 그대로 영상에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금 확인을 했습니다. 그 마지막 부분을 봤더니 혀가 꼬여서 말이 멈춰졌고 그리고 그 뒤에 무언가를 말하는 그런 실수했던 장면이 그대로 그 영상에 포함된 거예요. 근데 제가 뭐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제가 뭐라고 이야기했을까요? 그 실수가 주님 앞에 막 뭔가를 이야기하다가 말씀을 선포하다가 혀가 꼬여서 아유 주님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아이 주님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영상 자체가 그대로 송출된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이건 역시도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만약에 제 입에서 험한 말이 나왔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험한 말이 나오지 아니하고 그 순간에도 주님이라고 하는 이 말이 튀어나왔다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급작스러운 상황에 닥치면 사람들은 늘 생각하거나 늘 마음에 품고 있었던 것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때로는 욕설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정말 주님 아버지라고 하는 그런 말들도 하게 됩니다. 왜요? 그의 마음 가운데 담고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근데 제 마음 가운데 제가 말씀을 전하다가 설교를 영상을 녹화하다가 실수함과 동시에 주님이라고 말할 수 있었던 거, 왜 그렇게 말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 앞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사로잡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을 찾게 되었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그러한 삶으로 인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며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주일 예배가 다 끝난 다음에 제가 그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봤어요. 한 절반 정도는 보신 것 같더라고요. 늘 시청하는 그러한 분들이 계시니까 그분들의 절반 정도가 그 영상을 봤을 겁니다. 그러면서 그분들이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그 마지막 부분에 실수한 것을 보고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아, 그래도 우리 목사님이 정말 그 실수함 속에서 주님을 찾는구나. 하나님과 함께하고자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구나. 그런 것들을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사로잡혀 있을 때 우리의 삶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사로잡혀졌을 때 그때 비로소 그리스도의 진한 향기를 풍기며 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내 언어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내 삶을 한번 돌아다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사로잡혀져 있는가? 정말 하나님 앞에 사로잡혀 있다면 온전한 믿음으로서 순전함을 보이며 나갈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진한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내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성탄의 계절에 하나님께 사로잡힌 자가 되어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내고 사망의 악취가 아니라 그 사망의 악취 속에 고통당하는 자에게 생명의 길을 인도해주며 나아갈 수 있는 진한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의 진한 향기를 풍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 두 번째는 내 안에 성령이 거하게 해야 됩니다. 내 안에 성령이 거할 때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며 나갈 수 있게 돼요. 신약 성경은 27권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27권으로 되어져 있는데 그 가운데 바울이 몇 권을 기록했을까요? 13권을 기록했습니다. 성경을 보면 로마서, 고린도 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빌레몬서 이렇게 13권을 바울이라고 하는 그 한 사람의 인물이 기록했습니다.
여기에다가 저자 미상으로 나와 있는 그 히브리서까지 포함한다면 14권이 되고, 그것을 빼더라도 바울이 신약 성경의 절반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바울은 늘 말씀과 같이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며 나아갔고 그의 평생의 삶 가운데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내며 나아갔습니다. 그것이 신약 성경 절반을 기록했던 증거의 모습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 엄청난 일을 바울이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 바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 곧 성령이 그의 안에 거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가운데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바울 안에 누가 있습니까? 바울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영이 바울 안에 있다. 즉 성령이 바울 안에 거하고 있기 때문에 그 수많은 날 동안 그리스도의 진한 향기를 풍기며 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을 보십시오. 오직 성령이 너희 안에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내 안에 성령이 거하면 이 어두운 세상에 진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길 수 있어요. 왜 그 성령이 나로 하여금 권능을 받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그 성령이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망에 이르는 냄새가 아니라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리스도의 진한 향기를 풍겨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가르쳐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안에 성령을 모셔드리십시오. 그리고 그 성령께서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고 가르쳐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진한 향기를, 그 생명의 향기를 풍길 수 있도록 성령을 마음 가운데 모셔드리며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금요일 날 잠을 자다가 하나의 꿈을 꿨어요. 근데 그 꿈이 무슨 꿈인가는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어떠한 일이 있었는가는 기억이 나지 않아요. 어떠한 꿈으로 이렇게 진행되어졌는가, 그것들도 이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제가 기억하고 있는 것은 어떠한 악한 영과 영적 싸움을 행하고 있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잠을 자다가 잠꼬대를 했어요. 잠꼬대를 너무 심하게 해서 제 아내가 깰 정도였습니다. 근데 잠꼬대를 하면서 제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것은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것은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그렇게 잠꼬대를 하기 시작했어요. 얼마나 컸는지 제 아내가 놀라서 일어났어요. 깨서 무슨 일 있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요. 왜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합니까? 그러면서 자꾸 저한테 물어요. 그랬더니 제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다 쫓아냈어. 다 쫓아냈어. 라고 이야기하고 또 잠이 들었어요. 꿈속에서도 내 안에 성령이 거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것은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그렇게 선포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꿈속에서조차도 하나님께서 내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러한 시간 속에 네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악한 영을 떨쳐버리고 너에게 참 평안을 얻어라. 하나님께서 너에게 부여진 그 성령의 권능을 받아서 그 성령의 능력으로 그 악한 것을 쫓아내라. 그렇게 가르쳐줬다라는 거예요. 그 꿈속에서도 바울이 어떻게 수많은 기적을 일으켰을까요? 그 수많은 고통들을 당하면서 믿음을 잃지 않고 끝까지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길 수 있었을까요? 바울 안에 성령이 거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이 바울을 이끌어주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17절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어디에 있죠? 바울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다. 바울 안에 그리스도가 있는 거예요. 바울 안에 성령이 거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기적을 일으키게 했고 믿음으로 고난을 이기게 했으며 진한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낼 수 있도록 해 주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령이 내 안에 거하면 우리는 능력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부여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받습니다. 그 능력으로 인하여 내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며 나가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내 안에 성령을 모셔드리고 그 성령의 거함으로 능력을 얻어 그리스도의 진한 향기를 풍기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요즘 연말임에도 불구하고 좋은 소식이 없습니다. 연일 슬픈 소식만 들려옵니다. 확진자는 점점 늘어나고 있죠. 확진자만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사망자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어두운 시기에, 좋은 소식 하나 없는 이 시기에 하나님 앞에 붙잡힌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 안에 성령이 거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소망 되시고 우리의 기쁨 되시고 우리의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한 향기를 뿜어내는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뿜어내는 그 향기로 인하여 어둠 가운데 고통당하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위로를 안겨주고 희망을 주고 사랑을 주고 소망을 주고 생명이 있는 성탄의 기쁨들을 전해주며 나갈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그 기쁨의 향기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